자, 20절을 보실까요? 자, καὶ ὑμεῖς χρῖσμα, χρῖσμα, χρῖσμα 하면 기름 부으심. χρῖσμα ἔχετε 동사죠. 동사. ἀπὸ τοῦ ἁγίου, ἁγίου. Καὶ οἴδατε πάντες. 예. 자, 보시면 그런데 이제 18절과 19절에서는 적그리스도의 그런 출현에 대한 얘기를 계속했는데 그렇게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났고 교회 안에까지 침투해 들어왔었는데 그들이 또한 적그리스도의 그런 사상을 나타내면서 나갔고 하는 이런 과정들을 얘기했다면 이제부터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그러나 너희들은 그러한 적그리스도와는 관계가 없다. 괜찮다. 왜냐? 그 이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και가 나왔지만 우리는 그리고가 아니고 그러나 앞문장과는 이제 대조를 이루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러나 ὑμεῖς χρῖσμα 너희들은 여러분들은 χρῖσμα가 목적어가 되죠. 목적어. 동사 ἔχετε의 목적어가 되죠. 목적어. ἀπὸ τοῦ ἁγίου, ἁγίου, ἅγιος, ἅγιος, ἅγιος. 그래서 거룩한, 거룩한이라는 뜻인데 τοῦ ἁγίου 그러면은 거룩한 분, 거룩하신 분 이렇게 해석을 하죠. 거룩하신 분으로부터 ἀπό 하면은 from의 뜻이니까 거룩하신 분으로부터 여러분들은 ἔχετε, ἔχετε, ἔχω 동사, 가지다 동사인데 기름 부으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거룩하신 분으로부터 기름 부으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οἴδατε, οἶδα, οἶδα, οἶδα는 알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알다, 2인칭 복수죠. 예, οἴδατε, πάντες, πάντες, 주격이거든요. 주격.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이게 주격 복수예요. 주격 πάντες, 주격 복수. 근데 남성, 근데 여러분들 모두가 다 여러분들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NASB 버전을 보면 But you have an anointing from the Holy One and you all know로 끝났어요. 그러니까 know 동사에 대한 οἴδατε 동사에 대한 목적어는 사실상 없어요. 그런데 우리말 성경을 보면 역시 슬래시로 진리를 이런 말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21절에 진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모두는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8절, 19절에서 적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러나 여러분들은 거룩하신 분, 자, 거룩하신 분은 누굴 말할까요? 여러분 생각하시기엔? 네, 예수 그리스도. 그죠? 거룩하신 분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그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크리스마, 기름 부으심을 받아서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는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NASB 판은 그냥 원문 그대로 그대로 you all know라고 표현을 했지만 우리말 성경 같은 경우에는 21절에 영향을 받아서 진리를 라는 말을 더 붙이고 있습니다. 자, 21절 가기 전에 우리 어휘를 좀 살펴볼까요? 자, 발음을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ψ니까 ψεύδος, ψεύδος. 자, 주격이죠. ψεύδος. 근데 ψεύδους, ψεύδους, ους. 속격이 되죠. 속격. τω, 관사. 그죠? 뜻은 거짓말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ψεύδος, ψεύδους, 관사는 τω, 거짓말. 자, 동사를 한번 볼까요? ψεύδομαι, ψεύδομαι, 거짓말하다. ψεύδομαι. 거짓말쟁이, 그러니까 거짓말과는 다르죠? 예, 그래서 거짓말쟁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명사 ψεύστης, ψεύστης. 그래서 ψεύστης, ψεύστου 남성 명사예요. 남성 명사. 그래서 ψεύστης 속격, ψεύστου ὁ 관사 이와 같은 어휘가 21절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ψεύδος가 소개가 되고 있고 나머지는 같은 어군에 해당하는 명사와 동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21절을 보실까요? οὐκ ἔγραψα, ἔγραψα ὑμῖν, γράφω, γράφω, γράφω 동사의 과거 시제.
과거 시제 1인칭 단수죠. 1인칭 단수. 그것은 규칙 과거예요. 규칙적인 것. 규칙 과거다. 프시, 프사, 프사 속에 싸가 숨어 있어요. 시그마가 숨어 있어요. 이것은 이제 phi라고 하는 철자, 자음 때문에 시그마 만났을 때 프시로 바뀌어서 이와 같은 형태가 됐습니다. 네. οὐκ ἐγράψα ὑμῖν, 쓰다, 뭐 기록하다, 기록하다, 쓰다 뜻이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썼는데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계속 읽어볼까요? ὅτι οὐκ οἴδατε, οἶδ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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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οἶδα 하면은 알다, 알다라는 동사. 물론 이것은 좀 독특한 동사라서 현재 완료에 해당을 하죠. 2인칭 복수. 자, τὴν, τὴν ἀλήθειαν, ἀλήθειαν 목적어가 되죠. 목적어. 대격, 목적어. ἀλλὰ ὅτι, 물론 ὅτι 때문에 알파가 생략됐죠. 알파가 apostrophe만 남았습니다. ἀλλὰ ὅτι οἴδατε αὐτήν καὶ ὅτι πᾶν ψεῦδος, ψεῦδος, ψεῦδος ἐκ τῆς ἀληθείας οὐκ εἰς ἐστίν, οὐκ ἐστίν까지. 자, 보시면 οὐκ ὅτι 또 ἀλλὰ ὅτι가 나오고 있죠. 이것은 특별한 또 이제 의미를 주는 구문이죠. ἀλλὰ ὅτι 하면은 not because, not because. ἀλλὰ ὅτι 그러면 but because. 예, 이런 뜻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여러분들에게 뭐뭐 때문에 내가 쓴 것이 아니고 바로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 글을 썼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 글을 썼는데 οὐκ οἴδατε, 여러분들이, 그죠? 여러분들이 τὴν ἀλήθειαν, 목적어죠. 목적. 진리를 οὐκ οἴδατε 했으니까 알지 못해서, 그래서 쓴 것이 아니고 왜 썼냐? But because οἴδατε, 여러분들이 αὐτὴν 그러면 αὐτήν은 이 3인칭 인칭 대명사예요. 자, 이것은 뭘 가리킬까요? αὐτὴν 그러면 ἀλήθειαν, 예, 같은 여성 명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αὐτήν은 앞에 나와 있는 ἀλήθειαν을 가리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리를 알고 그리고 또 ὅτι πᾶν ψεῦδος, ψεῦδος 그러면 πᾶν ψεῦδος 역시 주어가 되는 거죠. 여기 안에서 πᾶν은 형용사로서 ψεῦδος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모든 거짓이, 모든 거짓은 ἐκ τῆς ἀληθείας, 진리의 οὐκ ἐστιν, 3인칭 단수의 εἰμι 동사죠. 비동사죠. 그래서 모든 거짓은 ἐκ τῆς ἀληθείας, 진리에 속하지 않았음을 여러분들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네, 내가 이 글을 쓴 것입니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한번 지워볼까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제가 쓴 것을 보지 않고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οὐκ ἔγραψα ὑμῖν, 내가 여러분에게 글을 썼는데 οὐκ οἴδατε τὴν ἀλήθειαν, 여러분들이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쓴 게 아니고 ἀλλ᾽ ὅτι οἴδατε αὐτήν, αὐτήν, 진리를 여러분들이 알고 καὶ ὅτι πᾶν ψεῦδος, ψεῦδος, πᾶν ψεῦδος, 모든 거짓은 ἐκ τῆς ἀληθείας, 진리에 속하지 οὐκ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씁니다. 라고 얘기를 마치겠습니다.